안녕하십니까. 연일 폭염이 계속되는데요. 여러분들 건강관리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명조를 풀면서 더위를 좀 식혀보시길 바랍니다. 전에는 남자운이 없는 그런 여자분 사주를 봤었는데 오늘은 여자운이 없는 남자 사주, 어떤 사주가 여자운이 없는가, 요 명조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할 게 몇 가지 있어서 이 명조를 선택을 했습니다. 먼저 이 사주는 자월의 갑자일주죠. 예, 자월 그러면은 정인격입니다. 정인격. 정인격 사주면은 사람이 좀 기본적으로 좀 착하고 조금 남의 말도 잘 듣고 이제 이런 성향이 강한 그런 이제 사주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부모 덕이 괜찮고 윗사람 덕이 괜찮은 그런 사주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는데, 이 정인격에 인이 떴는가를 봤는데 천간에 인이 뜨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천간에 뜬 것은 살과 관이 떴습니다. 그리고 비견도 떴죠. 이 인격에 살이나 관을 보는 건 좋은데 아무리 인격이지만 이렇게 관살이 혼잡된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천간에 관살이 혼잡되면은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직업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그 다음에 자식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건강 문제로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주를 가만히 보면은 지지가 이 지지 네 글자 가운데서 이렇게 자수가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유금이 하나 있습니다. 이러면은 지지에 우리가 네 글자 중에 세 글자가 있고 한 글자가 다른 오행이 있으면은 우리가 궁성이 깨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상궁, 여기는 부모궁, 여기는 배우자궁, 여기는 자식궁인데, 이런 식으로 궁이 깨지면은 조상하고의 인연이 없다. 조상하고 인연이 없으면 조상 덕을 그렇게 많이 보질 못했거나 조상의 어떤 터를 일찍 떠나서 이 부모님이 이제 나온 그런 경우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성은 우리가 십성을 얘기하는 거죠. 성이 깨졌다 그러면은 이것은 이제 정관이죠. 정관이 깨졌다. 남자한테 정관이 깨진 건 뭐죠? 첫째, 직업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직업, 지위, 명예 이런 쪽에 어떤 문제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정관은 자식이 되죠. 자식도 이 사람은 인연이 좀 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다. 그래서 이렇게 수기운이 세 개 있다가 금기운이 하나 있으면 수다 금침이라고 그러죠.
수가 많아서 금이 잠겼다, 이렇게 해서 수다금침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하나의 용어일 뿐이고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궁성이 깨진다, 조상궁이 깨지고 성으로 따져서 정관이 깨진다. 재가 깨지면 여자 아버지 덕이 없을 것이고, 관이 깨지면 직업, 명예, 지위, 그 다음에 자식하고의 인연이 약할 것이고, 이런 이제 그 현상이 벌어집니다. 게다가 이 사주는 그 토기운이 없습니다. 토기운이 없으면은 남자 사주의 무재사주라는 얘기죠. 무재사주면은 그 여자운이 약하다. 주위에 여자는 많지만 내 여자가 없다는 얘기죠. 무재사주면 여자를 전혀 못 사귄다는 게 아니라 주위에 여자는 많이 있을 수 있어도 내 여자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무재사주면은 남자한테 여자, 재물, 그 다음에 그 아버지 운이 되죠. 그 부분이 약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이 사주에는 이제 화기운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무식상 사주가 되는 거죠. 식신이나 상관기운이 없어요. 이 겨울에 태어난 갑목은 화기운을 봐야 좋은데 화기운이 사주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 화기운이 운에서 들어올 때 이 사주는 좀 좋겠죠. 특히나 겨울에 태어난 갑목일주는 용신 이전에 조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화기운으로 흐를 때 좋아질 것입니다. 그러나 사주 원국에 화기운이 없으니까 이 사람은 무슨 일을 벌리거나 뭘 시행하거나 나누거나 베풀거나 하는 기운이 없는 셈이죠. 그래서 자기 거밖에 모르고 남한테 베풀거나 그런 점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뭘 시도하고 도전해보는 그런 기운이 없습니다. 실제 이분은 이 사람하고 사귀는 여자분이 와서 이제 그 자기 남자친구라고 하면서 이 사주를 이제 보여줬는데, 이분이 그 강남에서 부모님한테 그 어떤 물려받은 건물을 가지고 아무 일도 안 하면서 건물에 세를 받아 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뭘 자기가 뭔가 일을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건 뭐 굳이 일을 할 필요는 뭐 있냐, 내가 세만 받아도 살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직업도 지금 가지질 않고 그냥 거기서 나오는 월세 가지고 생활을 한답니다. 그야말로 자기 부모의 어떤 도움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란 얘기죠.
자기가 뭔가 하려고 하지도 않고 어떤 직업을 가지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무재사주, 현실성도 없고 무식상사주, 뭔가 시도해 보려는 어떤 융통성이라든지 어떤 도전 정신도 없고 그런 사람입니다. 어디다가 관은 깨져 있고 관살 혼잡이 되니까 직업도 마땅한 게 없이 그냥 월세나 받아서 그냥 사는 그런 이제 뭐 굳이 내가 힘들게 무슨 일을 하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분하고 결혼하는 것을 이제 상담하러 왔었는데, 또 그분하고 그 여자분하고 이 일주가 그 일제 자매 형이더라고요. 그래서 궁합도 안 맞고 이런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결혼해서 좋을 게 뭐가 있겠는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판단은 그분이 하시겠지만, 남자로서 물론 사는 데 지장 없다 하지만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나 받아 먹고 살겠다는 그런 정신을 가지고 그 돈이 그럼 과연 계속 평생 동안 지켜질까요? 물론 운을 보면은 여기 금기운에다가 화기운을 해서 운은 전반적으로 대운은 잘 흐릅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제가 보기에는 50일 그 대운에 갑오대운이 들어오는 거죠. 물론 겨울에 갑목이 이렇게 화기운을 보면 좋기 때문에 대운으로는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될 게, 이 대운이 그 좋게 흐를 때 세운에서 해자축 연으로 흐르면은 이 세운이 대운을 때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분은 폐가 크게 납니다. 그래서 좋은 대운이라고 해서 항상 그 대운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운을 보면은 그 큰 패착이 납니다. 그래서 대운이 좋을 때 그 좋은 대운을 치는 세운이 들어오는 해에 대패가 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정확히 찝어서 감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5화 4화로 들어올 때 세운에서 해자축, 이 따뜻한 기운이 들어오는 게 좋은데 거기에 그 기운을 치는 좌우충되는 그런 기운이 올 때 이 사람은 분명히 폐가 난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재산, 부모한테 물려받은 재산도 아마 이때 되면은 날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 오화가 들어오면은 좌우충, 좌우충, 좌우충이 됩니다. 이 금기운도 이 화기운을 블로킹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때 이혼 내지는 이별수가 있습니다. 이 겨울나무가 화기운을 봐서 좋지만 이렇게 그 화기운이 들어와서 좌우충하는 부분에 육친적인 부분은 분명히 깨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부인하고도 충이 생기고 자식하고도 충이 생기고 이 상관이 관을 때리는 거니까 자식하고 부인을 잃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일주에 갑자 갑자, 그러니까 일주 시주가 같죠. 그러면은 한 여자하고 살기가 힘든 사주가 됩니다. 나와 내 처, 나와 내 처의 어떤 그런 개념에서 봤을 때 이 일주랑 시주가 같은 기운으로 있을 경우에는 한 사람하고 해로하기 힘들고 또 한 번 장가를 갈 수 있는 개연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진짜 자기하고 찰떡궁합이 되는 여자를 만나지 않으면은 한 여자하고 해로하기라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무식상 사주의 무재사주이기 때문에 이 분은 제가 보기에는 부모한테 재산은 물려받을 수 있지만 그것을 지키기에는 상당히 쉽지 않을 것이다. 특히나 정인격이면은 남의 말을 잘 듣습니다. 귀가 얇고 남의 말을 잘 듣기 때문에 남의 말을 듣고 솔깃해가지고 투자나 뭐 이런 걸 잘못해가지고 있는 재산을 잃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재산은 내가 일궈야 내 재산이 되는 거지, 부모한테 물려받은 재산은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은 그걸 지키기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식한테 재산을 물려줄 때 지킬 능력이 있을 경우에나 물려주실 것이지, 이 사주를 봐서 그걸 지킬 능력이 안 되는 사람한테 물려줘봤자 그것은 남의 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는 좀 핸디캡이 있는 사주죠. 식상이나 재가 없는 상태에서 물려받은 어떤 그 재산을 가지고 평생 편하게 살겠다는 그 사고방식부터 부모가 일찍이 그걸 고쳐주지 않았던 그 문제 때문에 아마 자기 가진 것도 이 시기에 잃고 좀 힘들게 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44세 된 남자분 사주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